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민호리님 슈퍼채팅 10,000개 감사합니다. 이번 판 핵 한 방당 10,000원.
<clears throat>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만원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만원 고맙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끝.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엄니도님 슈퍼채팅 2,000개 감사합니다. 나도 핵 한 방당 5,000원 벽 느끼게 해줘라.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끝. 듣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끝.
자, 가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upply 업그레이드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SCV 준비 완료. 끝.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놀아볼까? 한바탕 놀아볼까?
SCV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가자.
부속 건물 완성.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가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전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대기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연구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전투 준비 목표 위치는
좋았어.
부속 건물 완성.
즉시 가겠습니다.
지시 바랍니다.
탐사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목표 설정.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대장님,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연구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설정. 입가이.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부속 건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한바탕 놀아볼까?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CV SCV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본부 지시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SCV 준비 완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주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놀아볼까? 좋았어. 반갑습니다. 준비 완료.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화면 잡혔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수신 중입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수신 중입니다. 본부.
예, 대장님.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아이란스님 애드벌룬 2개 감사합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화면 잡혔습니다. 시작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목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안전띠 채우세요.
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주십시오.
제가 처리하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명령을 주십시오.
쥐도 새도 모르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고스트 작전 개시.
기꺼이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디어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즉시 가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수신 중입니다. 본부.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뭔가 있어요.
연구 완료.
반갑습니다, 사령관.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인데요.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설정.
연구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고스트 작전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출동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드디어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듣고 있습니다. 사라진다.
훌륭하군요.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공격하세요. 제가 처리하죠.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화면 잡혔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목표 설정.
요청 사례관 부르시고.
준비 끝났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갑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고스트 작전 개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그렇고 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핵미사일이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대충 처리관 부르신 쥐도 새도 모르게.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설정.
고스트 작전 개시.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전투 준비 완료. 갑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연구 완료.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화면 잡혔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수신 중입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반갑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업그레이드 완료.
고스트 작전 개시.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사라진다.
수신 중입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출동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화면 목표 설정 내려주십시오.
그렇구만.
목표 설정.
그렇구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감지되었습니다.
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드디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주십시오.
쥐도 새도 모르게.
전진 앞으로.
고스트 작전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시겠는데요.
드디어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설정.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훌륭하군요.
듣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드디어 쥐도 새도 모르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드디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구만.
호출하신 분.
사라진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알겠습니다.
시작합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민호리님 슈퍼채팅 10,000개 감사합니다.
해충 처리반 부르신, 해충 처리반 부르신.
한방.
명령을 내리시죠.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고 말고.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핵공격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고스트 작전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디어.
업그레이드 완료.
드디어.
민호리님 슈퍼채팅 10,000개 감사합니다. 두 방.
명령을 내리시죠.
화면 잡혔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사라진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듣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해충 처리반 부르신.
에너지가 부족이 감지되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사라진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제가 처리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충 처리반 부르신.
작전 준비 완료.
고스트 작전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드디어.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민호리님 슈퍼채팅 10,000개 감사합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해방.
명령을 내리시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사라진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드디어.
끝났습니다. 이동.
해충 처리반 부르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고스트 작전 개시.
목표 설정. 이동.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해충 처리반 부르신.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디어. 듣고 있습니다. 드디어.
목표 설정.
드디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드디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고스트 작전 개시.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쥐도 새도 모르게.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사라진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이동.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민호리님 슈퍼채팅 2만개 감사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방 플러스 5방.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고스트 작전 개시.
문제 없습니다. 이동. 갑니다. 전진 앞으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문제 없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목표 위치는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기꺼이. 갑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드디어
준비 끝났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충 처리반
아군이 공격받고
이동.
부르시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듣고 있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아군이 공격받고
갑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있습니다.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업그레이드 완료.
이동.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준비 끝났습니다.
사라진다. 드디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갑니다.
제가 처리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고스트 작전 개시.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제가 처리하죠. 그렇고 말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탐사 준비 완료.
기꺼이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이동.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이동.
고스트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고 말고.
명령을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디어 고스트 작전 개시.
반갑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완료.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드디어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내려주십시오.
내가 처리하죠. 사라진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드디어
시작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죠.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오케이!
갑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죠.
수신 중입니다. 본부.
<laughs> 답답해 그냥 눌러버리기.